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저희가 출고하자마자 영상을 촬영을 했었는데 저희가 편집하는 과정에서 뭐 수정해야 될 부분도 있고 파일 자체가 잘못된 것도 있어서 이 초반 부분은 저희가 다시 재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거를 2년 만에 출고를 했어요. 2년 만에 일산 아우토슈타츠에 21년도 7월에 계약을 해서 23년 6월에 출고를 했습니다. 그래도 참 좋을 때 나왔습니다. 제가 21년도에 계약했을 때 당시와 지금 23년 출고했을 때 계약 당시에 1200만 원 정도 가격이 인상이 되었어요. 근데 지금 제가 23년 3월 쿼터인데 23년 6월 쿼터, 7월 쿼터부터는 또 1200만 원 정도 뭐 가격이 인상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내년에도 가격이 또 인상이 되고 이제 페리 모델이 나오면 911이 이제 3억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은 포르쉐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차 자체가 뭐 제가 지금 911을 샀다 해서 911 처음 타는 게 아니라 여러 번 많이 타봤어요. 911을. 포르쉐 자체가 밸런스가 너무 좋고 제가 차를 21년도에 계약을 했을 때 일반 모델이랑 S 모델 두 대를 계약을 했어요. 그래서 빨리 나오는 거 타자 해서 S 모델이 먼저 나왔고 지금 일반 모델은 지금 대기 순번으로 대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거는 911이 페리 소식이 곧 나오기 때문에 페리 때 이제 이 차를 판매를 하고 페리로 넘어갈 생각입니다. 이 차가 나오면 약간 로망이 있었어요. 로망이 있었는데 인천항에 차를 보내서 제주도로 입항을 시켜서 드라이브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1년 중에 가장 많이 쉬는 달이 8월달이에요. 8월달. 8월달인데 이 8월달에 이제 갖고 가자 하니 제가 작년에 제주도 휴가를 보낸 적이 있는데 8월달에 갔어요. 그때 너무 습하고 더워서 술을 한 잔 먹으면 얼굴에 생수병에 이렇게 물을 부었던 기억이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술 먹다가 뭐 저녁에 뭐 밤에 밤바다에서 물을 빠지기도 하고 정말 더워가지고 그래서 너무 고민이에요. 너무 습하다 보니까 제주도에 차를 갖고 가도 뚜따를 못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는데 그래서 지금 9월 달에 갈지 아주 고민입니다. 그래서 너무 가고 싶은 데가 너무 많은데 너무 좋은 시기에 나왔지만 너무 더워서 열지도 못하는, 아니면 이제 저녁에 열든, 사실 뭐 여름에 어딜 가든 뭐 덥긴 하죠. 어쨌든 차량이 한번 출고기 영상 겸 이제 PPF 시공 영상을 찍는데 먼저 출고 영상을 찍으면서 이제 옵션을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선택한 옵션은 이제 외부부터, 외관부터 보시면은 저는 차 자체가 스포츠 디자인 패키지를 넣었습니다. 범퍼 모양이 틀려요. 일반 911 범퍼랑은 틀려요. 일반 모델이랑. 그래서 거기에다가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하이 글로시, 블랙 하이 글로시가 옵션이 들어간 스포츠 디자인 패키지 하이 글로시 옵션을 넣어서 여기 하이 글로시, 여기도 하이 글로시, 그 다음에 사이드 스텝 하이 글로시, 그 다음에 프론트 범퍼 쪽에도 여기도 하이 글로시, 밑에도 하이 글로시. 저는 일반 플라스틱 레자보다는 이런 하이 글로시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는 레자 플라스틱은 여기밖에 없어요. 일반 플라스틱이 이런 형식입니다. 만약에 옵션을 안 넣었으면 이런 플라스틱. 근데 저는 어차피 PPF up을 하고 있으니 과감하게 뒤도 안 돌아보고 블랙 하이 글로시 옵션을 넣었습니다. 테일 램프. 여기가 시동을 껐을 때 원래 빨간불이에요. 빨간불. GTS는 기본 옵션인데 이제 S 모델은 이렇게 옵션을 따로 넣어야 됩니다. 시동을 껐을 때 이렇게 틴트 색상이 들어간 테일 램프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신 시동을 켜면 빨간불이 나와요. 시동을 껐을 때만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포르쉐 로고 유광 이것도 옵션이고, 이거 911 레터링도 옵션, 이렇게 블랙 유광으로 그래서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구 11. 맞아? 맞아. <laughs> 어쨌든 이 의미가 911입니다. 911. 좀 숨겨진 의미죠. 그리고 클래식 휠. 클래식. 저는 사실 이 휠이 제일 가장 아쉬워요. 이 클래식 휠보다는 GTS에 들어가는 센터락 휠을 갖고 싶었는데 제가 계약했을 때 당시에 좀 기억이 안 나요. 그때 당시 GTS가 있었나 없었나 지금 가물가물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옵션 자체도 외관 자체도 GTS처럼 이렇게 옵션을 다 넣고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로 하이 글로시 외관 이렇게 옵션을 넣었는데 911 자체가 뒤태가 굉장히 빵빵해요. 되게 빵빵한데 하이 글로시 옵션을 넣어서 더 빵빵한 느낌이 듭니다. 대신 일이 너무 많아요. PPF 하려면 하이 글로시이기 때문에 PPF를 해야 돼서. 그 다음에 이제 헤드라이트. 헤드라이트 옵션이 좀 있어요. 뭐 PDLS도 있고 PDLS 플러스가 있고, 가장 비싼 헤드라이트로 해서 PDLS 플러스로 이렇게 했는데, 이 라이트가 기본 라이트는 이렇게 4발짜리, 동그라미 4발짜리인데 이제 옵션을 넣으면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꺾인 모양. 저는 이게 더 예쁘고, 라이트 같은 경우도 그렇게 크게 돈을 안 아꼈습니다. 저녁에 어두운 곳이나 밝은 빛이 있어야 안전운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라이트에는 돈을 안 아꼈습니다. 네, 실내 옵션을 설명을 할 건데 이거는 아무래도 뚜껑을 열고 설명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노란색 뭐 안전벨트, 노란색 RPM, chrono 노란색으로 맞췄어요. RPM 게이지, chrono도 노란색으로, 안전벨트 이렇게 세 가지를 노란색으로 포인트로 줬습니다. 그리고 Born Red 시트에 크레용 스티치를 넣었어요. 이것도 옵션입니다. 원래는 핸들처럼 여기 빨간색이에요. 원래 줄이, 바늘질이. 근데 이것도 이렇게 크레용 스티치로 도어 쪽에도 있고 시트도 그렇고 여기 대시보드도 다 크레용 스티치로 다 옵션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뚜껑 열었을 때 이게 빨간색이잖아요. 원래는 검정색이에요. 이것도 옵션이에요. 원래 검정색인데 빨간색으로 하는 이게 sun visor 옵션인데 대부분 모르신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뚜껑을 열었을 때 실내는 레드 컬러인데 여기 검정색은 이질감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옵션을 넣은 겁니다. 그 다음에 제가 진짜 만족하는 부메스터 스피커. 뭐 차량 주행하면은 어차피 배기 사운드 때문에 뭐 스피커가 안 들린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사실 저는 그렇게 달리는 편이 아닙니다. 막 엄청 빨리 달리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저속대 되게 굉장히 고음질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옵션입니다. 그리고 아쿠아 디파르마, 이게 제가 방향제 선물을 많이 받았는데 제가 이걸 한번 써보고 싶었어요. 저는 평상시에도 향수를 잘 안 뿌려요. 향수를 잘 이제 독한 거 냄새를 맡으면, 이런 향수처럼 독한 냄새를 맡으면 좀 멀미하는 느낌이 싫어요. 싫어가지고 추천을 받았는데 이게 사실 해외 직구하거나 그러지만 저는 이제 직접 백화점에 판매해서 직접 구매해봤어요. 이게 on off 이렇게 기능도 있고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은은하고 독하지 않고 이렇게 on off 할 수 있고 냄새도 좋고 그래서 저한테 딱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에 옵션에 노란색을 이렇게 포인트를 줬는데 이거랑 잘 어울려요. 이것도 노란색이기 때문에 되게 냄새도 좋지만 단점이 가격이에요. 이게 두 세트예요. 두 세트. 왼쪽 오른쪽 제가 이렇게 양쪽으로 했는데 케이스만 19만 5천 원인가 그랬고 이게 8만 5천 원? 두 세트에서 50 몇만 원 줬던 것 같아요. 굉장히 이제 가격 빼고는 다 만족하는 방향제입니다. 아쿠아 디파르마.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이 도어 빛 나오는 거 도어에 이것도 옵션입니다. 다 옵션이에요. 이것도 옵션이고, 그 다음에 시트가 제가 14way예요. 14way. 14way인데 저 지금은 이것도 정말 아쉬운 옵션이에요. 제가 18way, 제가 큰 체형이 아니기 때문에 14way면 괜찮겠다 생각해서 14way를 했는데 18way 시트를 보면은 여기서 어깨가 조금 더 나와 있어요. 이 상태에서. 근데 그 시트가 좀 제 눈에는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 어깨가 나온 걸로 하나 인해서 이거 하나 차이가 되게 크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테리를 넘어가면은 저는 무조건 18way를 할 겁니다. 18way. 네, 이제는 이제 헤드레스트, 여기 포르쉐 로고 여기 각인돼 있는 거, 이거는 약간 여기 이거 보시면은 헤드레스트 포르쉐 마크, 이것도 옵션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인스타그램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여기 목 디스크 샷, 이것도 필수 옵션 중 하나입니다. 별건 아니지만 필수 옵션 중 하나고, 그 다음에 이제 ambient도 옵션이에요. 제일 이해 안 가는 옵션 중 하나인데 기본적으로 좀 넣어줄 법도 하지만은 옵션이다 보니까 당황스러워요. 그런 부분에서. 보시면은 ambient 여기 사선으로 나오긴 하는데 ambient도 색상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뭐 파란색, 노란색. 저는 이제 실내가 이제 레드다 보니까 레드로 맞췄어요. 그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렇게 뭐 엄청 밝은 것도 아니고 뭐 ambient도 물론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뭐 ambient는 벤츠가 최고인 것 같아요. ambient는. 뭐 그 다음에 뭐 파킹 어시스트, 뭐 light view, 뭐 다양한 뭐 보조장치 옵션들이 있지만 그런 것들은 좀 생략을 할게요. 그리고 이 차의 최대 단점이라고 하면은 후진, 이 카메라가 위치가 굉장히 이상해요. 스포츠 디자인 패키지는 이 카메라가 번호판 바로 위에 있어요. 각도가 되게 이상해서 후방 카메라를 안 보게 돼요. 그냥 사이드미러만 보면 돼요. 크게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되게 보기가 더 어려워요. 저는 뭐 저뿐만이 아니라 911 차주분들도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 후방 카메라. 결국은 일단은 다 옵션이에요. 뭐 포르쉐 나만의 포르쉐 만들기라 해서 뭐 제가 다 옵션이기 때문에 차량 가격은 차량 가격만 했을 때 1억 9천 몇백에서 옵션 가격이 4,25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총 차량 가격이 2억 3,500, 그다음에 취등록세 포함해서 2억, 대략 2억 5천 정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제 차를 구매하시는 미래 차주님 보시고 나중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바로 본네트를 시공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가 굉장히 여유롭죠, 좌우는. 그 다음에 여기는 타공이 돼 있어요, 지금. 그렇다고 막 로고 모양이 딱 맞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마감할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여기를 좀 더 확실하게 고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특히나 이렇게 안쪽으로 마감할 수 있게, 여긴 미리 이쪽은 고정해 놔야겠죠.
지금 도어를 부착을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사이드미러 탈거도 안 하고 도어 캐시 탈거 안 하고 컴퓨터 재단에 변형을 하는 거죠. 여기는 사이드미러 탈거 없이 이렇게 절개해가지고 들어갑니다. 절개가 돼 있는데 이렇게 딱 맞출 겁니다. 그리고 위에는 커팅 없이, 몰딩 쪽은 커팅 없이 딱 맞추고, 좌우는 넉넉하게 여기는 핸드 커팅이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테두리는 사실 뭐 테두리 같은 경우는 컴퓨터 재단으로 할 경우 물론 좋지만은 0.23mm만 사이즈가 커지게 되면은 필름을 이제 스케칭하다 보면 필름이 늘어나거나 작업자의 여기 테두리에 딱 맞게끔 딱 떨어지면 참 좋은데, 재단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시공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조금 오차 범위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넉넉히 이렇게 해서 처음부터 핸드 커팅으로 맞게끔 커팅하는 게 저희는 그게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시공을 합니다. 뭐 물론 다 컴퓨터 재단, 뭐 핸드 커팅, 뭐 탈거해서 이거 절개 없이 해주세요 하면 다 가능합니다. 이제 고객의 니즈에 맞춰서 이렇게 작업하기 때문에 이 차는 어차피 이제 제 차이기 때문에 딱 여기에 저는 이 최선의 방법으로 이제 시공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타공돼 있고 도어 캐시도 다 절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타공이 돼 있고 이것도 탈거 안 하고, 대부분 이건 핸드 커팅이어도 이건 탈거 없이 작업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몰딩에 살짝 말아넣게끔 돼 있기 때문에 여기 굳이 커팅 없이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는 이 절개 부분은 정답은 없어요. 컴퓨터 재단이라고 해서 정답은 아니고 핸드 커팅 한다 해서 정답은 아닙니다. 저는 이 검정색 차량이기 때문에 나중에 여기가 때가 타도 티가 안 납니다. 근데 흰색이나 크레용, 밝은 색상 차량들은 여기가 절개되면 때가 타서 육안으로 보기에는 좀 보기가 좀 그럴 수 있죠. 폭이 이만큼밖에 안 돼. 뭐 파나메라 카이엔도 이제 도어 여기랑 여기 사이드미러 폭이 작습니다. 그래서 사이드미러 굳이 탈거 안 해도 이렇게 컴퓨터 재단으로 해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해요. 굳이 탈거 안 해도 되니까. 유튜브 하면서 하려니까는, 설명해서 하려니까는 겔이 마르니까 한 번씩 전체적으로 다시 뿌려주는 겁니다. 네, 이제 큰 판은 다 밀었는데 이렇게 절개가 들어가 있는데, 제가 이걸 왜 설명을 하냐면 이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밝은 차량들은 이렇게 되면 때가 타니까 절개 없이 탈거를 해서 원판으로 하시는 게 좋긴 하지만, 이게 무조건 나쁘다 하시는 업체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걸 한 번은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고객님들의 선택입니다. 선택. 이거는 뭐 절개를 해도 나는 사이드미러를 탈거하지 않고 난 이렇게 절개가 좋다, 그럼 이렇게 컴퓨터 재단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 아 나는 탈거하고 난 퀄리티를 더 높이고 싶다 하시면 뭐 탈거를 해서 이렇게 원판 이런 절개 모양 없이, 그래서 이제 보통 기준 아닌 기준은 검정색 차량 절개, 뭐 밝은 차량은 절개 안 하고 뭐 이렇게 편하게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저는 좀 뭐 약간은 전달해주고 싶었어요. 이런 거는 꼭 나쁜 거는 아닌데, 그래서 뭐 하나 정답이 없다는 겁니다. 저는 여기서 뭐 여기도 핸드 커팅 들어가고 여기는 컴퓨터 재단 들어가고, 기술자에 따라서 뭐 시공 방법이 뭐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 차량 색상에 따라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 그런 것도 있고, 고객님들이 한번 보시고 나중에 뭐 전체 PPF 할 일이 있으시거나 그러실 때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다양한 질문을 많이 받기 때문에 컴퓨터 재단이 좋나요? 핸드 커팅이 좋나요? PPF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업체 광고들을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뭐 하시는 말씀도 다 틀리기 때문에 고객님들 말씀도 다 틀립니다. 그래서 뭐 하나 정답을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탈거 없이 탈거 안 하고 이렇게 절개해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커팅을 할 건데 도어 캐치 사이드 미러는 컴퓨터 재단으로 미리 절개와 타공하고, 여기는 이제 컴퓨터 재단으로 안 하고 핸드 커팅으로 커팅할 겁니다. 이런 엣지 마감들은 핸드 커팅이 편한 것도 있고 그거는 기술자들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미리 이제 컴퓨터 재단을 사용할 건 사용하고 엣지 부분은 이제 핸드 커팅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사이즈를 미리 늘려놓은 겁니다. 테두리는 안쪽 엣지 부분들은 0.23mm만 늘어도 커팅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처음부터 핸드 커팅을 하는 게 선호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겁니다. 처음부터 칼을 그냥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고 칼로 이렇게 그은 다음에 찢는 겁니다. 필름을 이렇게 처음부터 힘을 빡 주고 하면은 당연히 기스 나겠죠. 그래서 반 커팅이라고 해가지고 팔에 힘을 쭉 빼고 쭉 그림을 그리고 끝부분은 one 커팅 해서 이제 찍는 방식입니다. 핸드 커팅은 뭐 대부분 PPF 기술자분들은 기본적으로 다 이렇게 작업 뭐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이 칼에 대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재단을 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라인에 이제 엣지로 마감할 수 있을 정도의 길이로 만들어놔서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엣지로 마감을 합니다. 제가 뭐 포인트적으로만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데, 뭐 컴퓨터 재단과 손재단 차이, 이런 데는 당연히 컴퓨터 재단이 당연히 편하겠죠. 보통 손재단으로 한다고 하면은 여기까지 안 들어가고, 저는 그런 데를 봤다는 거예요. 막 이렇게 끝나는, 이렇게 이 라인을 끝나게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컴퓨터 재단으로 하면은 여기까지 다 채워지니까, 여기가 하이 글로시라 하이 글로시는 특히나 이런 데는 보호해주는 게 좋습니다.
확실히 뭐 컴퓨터 재단이 요즘에 나오는 차량들이 좀 이제 기본적으로 컴퓨터 재단이 필요해진 것 같아요. 뭐 PPF를 하면은 다양한 뭐 디자인이 나오기도 하고, 특히 이렇게 911처럼 뭐 이런 데는 진짜 칼질을 하려면 엄청 여러 번 해야 돼요. 굳이 칼질을 안 해도, 커팅을 안 해도 이렇게 컴퓨터 재단을 이용해서 쉽게 간단하게 빠르게 다 하실 수가 있어요. 하실 수가 있어요 하니까는 제가 이제 시공 영상 촬영을 하는 것 같아서 빨리 할 수가 있습니다. 빨리 제가 오락가락해요. 제가 지금 빨리 타고 싶은 마음에 이제 늦은 저녁까지 작업을 하고 있는데 하필 또 내일 제 건강검진이어가지고 지금 밥도 못 먹고 약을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락가락 하기 때문에 제가 뭐 말을 하다가 이상한 얘기를 해도 좀 <laughs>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이 글로시 작업하고, 일단 작업은 이렇게 끝났고, 이쪽에 범퍼, 앞범퍼는 뭐 타임랩스로 시간 좀 걸리는 부분들은 타임랩스로 찍고 있습니다. 범퍼는 굴곡이 심해서 컴퓨터 재단보다는 핸드 커팅을 해서 좀 더 높은 퀄리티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뭐 굴곡이 좀 덜하고 디자인에 따라서 뭐 컴퓨터 재단도 하지만은 911 같은 경우는 핸드 커팅으로 작업을 진행하고 있으니 한번 보시면 뭐가 뭔지 모르실 수도 있어요. 너무 빨리 지나가서. 일단은 저는 화장실 좀 가겠습니다. 뭐 타이칸이나 뭐 911 같은 경우는 여기 한 장으로 여기 안쪽까지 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불 열어서 안쪽 마감만 하면 되고, 지금 windshield까지 부착을 했어요. Windshield 하고 여기는 이따가 물 좀 빠지면 그때 커팅하려고 냅둔 겁니다. 보면은 여기 진짜 거의 1mm 간격으로 커팅을 해가지고, 워낙 유리값이 비싸기 때문에 유리도 보호해야 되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필름은 거의 다 붙였어요. 붙였는데 이제 디텐다는 다 붙였는데, 저희가 이게 원래 순정에도 여기 필름이 붙어져 있잖아요. 여기 돌빵, 여기 오버핸드하기 때문에 순정으로 PPF 필름이 이렇게 붙여져 있는데, 그 필름은 두꺼우나 황변이 굉장히 빨리 옵니다. 황변은. 그래서 저는 이제 순정 필름을 떼고 저희가 이제 한 판으로 저희 필름으로 시공하고, 그 다음에 한 장을 더 붙일 겁니다. 한 장을 더. 뭐 여기가 돌이 많이 튀니까 여기 돌 많이 튀면 다시 교체하면 되잖아요. 교체했다가 붙였다가, 이거를 한 판을 이제 여기가 돌 너무 많이 튀어서 보기가 흉할 정도로 튀었으면 이거 한 판을 교체하기가 너무 아까우니까 이걸 한 장을 더 부착을 합니다. 이거는 저희 데이터로 이제 순정 크기입니다. 순정. 똑같은 순정 사이즈입니다. 한번 부착을 해보겠습니다. 붙일 건데 뭐 한 장을 더 붙이잖아요. 만약에 911 차주분들이 와서 하시면은 뭐 두 장 붙여달라면 두 장 붙여드리고, 세 장 붙여달라면 세 장 붙여드립니다. 뭐 이거 뭐 아까운 것도 아니니까. 너무 아깝잖아요. 여기 돌빵 튀었다고 이거 한 장을 바꿀 수 없고, 디텐더 한 판을 너무 아까우니까 그 마음 충분히 공감합니다. 순정 사이즈랑 똑같죠? 좀 더 올라가고, PPF가 여기 이미 붙어져 있기 때문에 발수 때문에 지금 필름을 위치 잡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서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서 그리고 순정 필름 있는 상태에서 PPF를 부착을 해도 되는데, 다만 그 순정 상태에서 필름을 붙여버리면 이렇게 테두리에 기포가 찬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차자리 띄고 PPF 붙이고 순정 크기만큼 필름을 이렇게 두 장으로 덮어하는 게 좋습니다. 이질감이 덜해요. 911은 여기가 가장 분류를 많이 튀어요. 여기가 가장. 그래서 여기를 저는 한 장을 더 붙여서 시공을 했습니다. 이제 실내를 포르쉐 자체도 요즘에 다 하이 글로시로 돼 있기 때문에 뭐 요즘에 실내 PPF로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근데 저희가 이번에 신제품 출시했잖아요. 디스플레이 붙이는 이제 액정 보호 필름을 이제 신제품 출시했는데 이거를 좀 생각을 해보다가 실내 굴곡이 없는 부분도 해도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포르쉐 자체가 여기는 굴곡이 없어요. 여기면은. 그래서 필름을 재단을 해왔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액정 보호 필름만 붙이는 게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공점에서 온라인 판매는 이렇게 페트 재질을 실내 붙일 수 있는 건 따로 판매 안 하고 있고, 저희가 시공점에서만 저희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단 이제 굴곡이 없어야겠죠. 이렇게 한번 쫙 뜯을게요. 쫙 뜯고 제가 두 가지 타입을 가져왔어요. 순정 그 상태로 느낌이 좋다 그러면 초고투명, 난 지문이 묻기 싫다 그러면 저반사 지문 방지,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을 붙여보면 이렇게 붙여놓고 양끝을 잡고 위치를 잡아서 당기고 빼면 이렇게 쓱. 좀 더 빨리 보여드리기 위해 이렇게 바로바로 해보겠습니다. 뭐 이쪽 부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쪽, 요즘에 영상이 길면은 잘 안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바로바로 해보겠습니다. 물을 안 뿌리고 바로. 근데 이건 아마 전국에 아마 저희밖에 안 될 겁니다. 설비 자체 때문에 이거는 하려면은 대부분 다 PPF로 하잖아요. 이건 페트 재질은 가공이 어렵습니다. 가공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희 이거는 필름은 저희가 자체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고 저희가 다 가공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실내도 굴곡이 없는 부위도 가능합니다. 이렇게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내비게이션, 일단은 초고투명은 그렇고요. 그 다음에 바로 지문 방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문 방지도 그 액정 디스플레이가 이제 지문 묻는 걸 굉장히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AG 지문 이거를 되게 선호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실내, 여기도 911 자체랑 하이 글로시 이런 기스 잘 나는 부위이기 때문에 여기를 무광 PPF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무광 매트 타입입니다. 그래서 지문이 안 묻어요. 지문이 묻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매트 타입 저반사 AG 필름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순정 그 상태로 원한다 그러면은 초고투명, 오른쪽은 초고투명, 왼쪽은 지문 방지. 그래서 순정 느낌, 그 다음에 지문 안 묻는 AG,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PPF 타입이 아닌 페트 재질, 스크래치에 굉장히 강합니다. 대신 복원이 안 돼요. 자, 스크래치 나면은 복원이 안 됩니다. PPF는 스크래치가 잘 나지만 복원이 됩니다. 그 차이입니다. 페트와 PPF 타입. 그래서 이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설비 문제로 굉장히 가공성 그런 것 때문에 이 실내 이거 페트지는 아마 전국에서 아마 저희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저희만 될 겁니다. 이거는 밑에 한번 쫙 뜯고, 저희 필름이 에어프리가 굉장히 잘 됐기 때문에 이렇게 손으로 해도 쉽게 기포가 빠집니다. 이건 대충 맞춰본 겁니다. 한번 이런 느낌이다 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물을 안 뿌리고 작업을 하니까 굉장히 이제 작업 속도도 빠르고 굉장히 단순합니다. 굉장히 단순해요. 쭉 뜨셔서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 위에도 어떤가요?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center fascia 쪽은 지문이 안 묻는 걸로 했는데, 단지 지문이 안 묻어서 참 좋은데 이 매트 타입은 큰 단점이 있어요. 유광 블랙 하이 글로시 붙이면은 자세히 보시면 이거는 이제 정 사이즈에서 조금 더 1, 2mm 작게 제작을 해서 여기 유광이랑 무광이랑 이렇게 약간 정 사이즈로 붙이면 안 되기 때문에 약간 부족하게 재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질감이 있고, 그래도 이렇게 지문이 안 묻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오시면은 이렇게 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에 마찬가지로 AG 저반사 지문 안 묻는 필름으로 해보겠습니다. 키를 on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일단은 낮에 반사되면은 이렇게 운전하면서 이제 시야를 방해할 수가 있잖아요. 내비게이션을 봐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이런 저반사를 좀 더 좋아합니다. 이건 개인 취향이에요. 뭐 이렇게 지문도 안 묻고 슥슥 나는 소리, 이 슬릭감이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AG를 좀 더 저는 선호하기 때문에 뭐 이런 장점도 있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문이 안 묻고, 지문을 안 묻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AG 저반사 필름으로 시공을 해둘 수 있고, 나는 순정 느낌이 좋아 그러신 분들은 스크래치 보호 차원으로 하겠다, 순정 느낌으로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고투명으로 이렇게 해드릴 수가 있어요. 뭐 디스플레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똑같이 고투명으로 이렇게 페트 재질로 이렇게 시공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페트 재질 액정 보호 필름은 디스플레이만 제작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 이런 굴곡이 없는 911처럼 이런 실내들은 저희가 저희 시공점에서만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페트 재질이 굉장히 설비해석이 굉장히 까다로워요. 이 가공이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저희의 뭐 자랑이기도 하죠. 뭐 아마 저희밖에 안 될 겁니다. 저희밖에. 그러신 분들 있어요. 차 자체에 물이 들어가시는 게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실내 PPF 하면서. 사실 요즘 나온 차량들은 실내에 다 몰딩이 탑재가 돼 있기 때문에 인스톨 자체가 입자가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물이 흡수가 돼도 몰딩 안에서 다 흡수를 합니다. 그래서 뭐 전자장치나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뭐 건식 작업을 할 수 있는 페트 재질로도 작업을 하셔도 됩니다. 장점이 굉장히 많은 재질입니다. 그래서 영상 보신 것처럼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PPF는 다 끝났습니다. 이제 드디어 다 끝났고, 포르쉐 하면 또 데칼이잖아요. 데칼이니까 아마 이제 순정 모양이에요. 이제 순정 옵션 데칼인데, 근데 색은 제가 알기로는 빨간색이 없었던 것 같은데 모양은 순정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한번 붙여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건빨 투톤이니까 이제 본네트도 빨간색 레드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괜찮을지 안 괜찮을지는 모르는데 한번 해보고 붙여보고 그 다음에 뗄지 안 뗄지 한번 정해 보겠습니다.
괜찮아? 왜 아직 적응 안 돼서 그런가? 한번 일주일 정도 한번 타보고 한번 결정을 해볼게. 네, 이제 데칼까지 마무리가 돼서 이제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일단 뭐 제가 시공 겸 출고 겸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남겼는데 최대한 짧게 만들고 싶었어요. 최대한 짧게 만들고 싶었고, 근데 아무래도 전체 PPF고 또 하필 이제 스포츠 디자인 패키지에 하이글로시가 들어갔기 때문에 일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마음도 급했어요. 하필 제가 첫 건강검진이 이번 제 출고 시기에 와가지고 시공하는 도중에 건강검진 받으러 가기도 하고, 마음은 빨리 타고 싶은데 시공도 빨리 하고 타야 되니까 마음이 굉장히 급했어요. 그래서 좀 재미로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보시고 뭐 참고가 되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오늘 만든 영상은 좀 많이 부족했어요. 많이 부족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음이 너무 급해가지고 이제 다음 페리 때 교체를 할 거니까 그때 좀 더 디테일하게 촬영을 해서 다음 영상 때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911 이제 시공 출고기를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